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지금 밭에 와 있는데요. 이제 얼마 있으면은 이제 한 20일만 있으면은 이제 노지 도마도도 이제 심게 되는데, 이렇게 노지 도마도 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노지 도마도 심으실 때 이제 두둑을 만드시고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도마도를 심게 되는데요. 근데 모르시는 분은 이제 그냥 심는 분도 계신데, 제가 오늘 도마도를 심으셔 가지고 뭐 두둑을 만들고 심으시던지, 아니면 여기 지금 화분도 있는데 화분에다 심으시던지, 아니면 하우스 안에 심으시던지, 이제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심는 방법이 이제 틀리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화분에 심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또 밭에다 뭐 고추 심을 때라든지 아니면 뭐 봄에 여러 가지 모종을 심으실 때 이제 한쪽에다 이제 도마도를 뭐 많이 심으시는 분은 몇십 포기, 또 적게 심는 사람은 5포기, 한 10포기씩 이제 심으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육묘장을 하니까 이제 도마도 종류도 여러 가지를 기르고 있지만, 이제 대개 이제 도마도 사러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어느 분들은 도마도가 많이 열리는데 비 올 때 지 터진다고 하시는 분이 이제 최고 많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도마도가 이제 맛이 없다고 그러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도마도를 심으시면서 기본만 조금 알아도 도마도 농사가 굉장히 쉽고, 또 도마도를 몇 포기를 심으셨어도 굉장히 맛있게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마도는 연작을 하게 되면 제 바닥에다가 또 심고 또 심고 그러면 한 2년까지는 그런 대로 잘 되는데, 3년째는 역병에 걸려서 아니면 넝쿨 쪼갠병이라든지 풋마름병에 걸려서 도마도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도마도는 가능하면은 매년 자리를 바꾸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접목한 도마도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뭐 가정에서 몇 폭씩 심으시는 거 굳이 접목까지 한 거 비싼 거 사실 거 없이 그냥 반만 조금씩 바꿔서 심으시면은 뭐 1, 2년 동안은 무난히 저는 도마도 잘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도마도를 심으실 때는 그 죽는 원인도 첫째는 금방 심어서 죽는 게 아니고 비가 이제 많이 오게 되면은 비에 이제 병균이 이제 옆으로 전염돼서 이제 낮에 시들시들하다가 이제 말라 죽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도마도는 두둑을 만드실 때 가능하면은 좀 두둑을 고구마 두둑보다 훨씬 높게 긁어 올리셔야 도마도가 비가 장마 때 많이 오더라도 물이 비닐 속에 덜 들어가야 역병 같은 그 병이 덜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도마도는 두둑을 낮게 하면은 갑자기 수분을 매일 일정량을 수분이 있을 때는 도마도가 비가 와도 안 터지는데, 물을 대다 안 대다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비가 와 가지고 도마도 뿌리에서 물을 많이 흡수하게 되면은 도마도가 팽창돼서 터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도마도는 이 도랑까지 비닐 멀칭을 잘 하셔가지고 비가 왔을 때 가능하면 물이 다 빠져나가고 땅에는 조금만 습기가 들어가야 도마도가 터지질 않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날 도마도 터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두둑을 좀 높게 하시고, 그 다음에 비닐을 도랑까지 깔아서 비가 와도 한 7, 80%가 도랑으로 나가버리고 한 20% 정도만 땅속으로 스며들어야 수분 변화가 심하지를 않아야 도마도가 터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농사 지실 때는 꼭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거름을 넣으시는데, 거름을 넣으실 때는 이제 도마도를 맛있게 하시려면은 가능하면은 비료는 주시지 말고 퇴비나 아니면 유박 비료나 아니면 용성인비나 붕사나 석회나 또 요런 종류만 넣으셔야지, 비료를 많이 넣고 도마도를 심게 되면은 도마도는 많이 열린다고 하더라도 또 맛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도마도를 맛있게 하시려면은 비료는 주시지 말고 유박이나 퇴비나 아니면 용성인비나 붕사하고 그런 정도만 내셔도 도마도는 거름을 많이 먹는 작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료는 가능하면 줄이시고 퇴비 위주로 농사를 지시고, 그 다음에 도마도가 원하는 대로 다 <clears throat> 물을 좀 주시지 말고 좀 물이 좀 적게 빨아먹으면서 도마도가 열려야 도마도 당도가 이제 굉장히 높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도마도를 해마다 이제 몇십 포기씩 이제 심어서 이제 잘 따서 먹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도마도 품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도마도를 사실 때 지금은 대개 이제 500원짜리를 많이 심으시는데, 가능하면 도마도 한 폭에 좀 종자가 좋은 농약사나 시장에 가셨을 때 묘종값이 좀 비싼 도마도를 사셔야 또 도마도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그래서 항상 오시는 분마다 도마도를 찰도마도를 달라고 하시는데, 말 그대로 찰도마도는 그만큼 모양도 이쁘고 가죽도 얇고 또 맛도 좋고 여러모로 좋으니까 가능하면 도마도 뭐 사실 때 500원짜리를 사시지 말고 1000원짜리를 사셔야 도마도를 1년 동안 따 잡수시는데 더 맛있는 도마도를 저는 따서 드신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노지는 이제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제 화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화분은 집집마다 또 많이 있고, 또 그릇 깨진 거라든지 아니면 다락 깨진 거라든지 아니면 시내 가셔서 오다 가다가 개업식하고 화분이 이제 꽃이 시들고 그러면 이제 버릴 때 그런 것도 몇 개 주워다 놓으셨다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화분이 지금 몇 개 갖다 놨는데요. 그래서 이런 건 좀 화분이 좀 큰 편이고, 보통 이 높이가 한 45, 이 넓이가 한 45cm 됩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 가능하면은 큰 화분일수록에 도마도가 더 많이 열리고, 또 물을 금방 못 줘도 또 빨리 마르지도 않고, 또 화분이 커야 이 흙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도마도도 더 크게 열리고 여러 가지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에 심는 방법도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 제가 이제 실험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화분을 이제 큰 화분이 됐던 작은 화분이 됐던, 뭐 바닥이 뭐 세면이라든지 아니 부럭이 깔린 데서는 뭐 단독주택에서는 땅에다 이제 묻을 수가 없을 때는 밑에다 이 낮은 그릇을 이 화분을 바닥에다 놓고 이 화분을 그 낮은 그릇에다 이 화분을 넣게 되면은 이제 그 밑에 그릇에다 물을 부어 놓게 되면은 화분 기르실 때 미처 물을 안 줘도 화분에 물이 이 속에 이 구멍을 타고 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하루 이틀 물을 안 줘도 도마도가 시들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릇 같은 거 밑에다 받쳐서 물을 부어 놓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또 좋은 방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텃밭을 하신다든지 밭에 가셨을 때도 물론 땅이 넓어서 이제 밭에도 심으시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이런 화분을 몇 개 밭에 가생에다가 이 땅에다 그냥 요 정도 한 뼘 정도 땅에다 묻으면은 금방 마르지도 않고, 또 이 구멍으로다가 이 뿌리가 이제 나와 가지고 이 땅 속에 있는 수분도 좀 빨아먹고 또 땅 속에다 뿌리를 박기 때문에 물을 금방 2, 3일 안 줘도 이 땅에다 뿌리를 박아서 수분을 빨아먹기 때문에 도마도도 죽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다 바닥에 묻을 때는 다른 거는 뿌리시지 말고 뭐 석회나 용성인비나 퇴비만 뿌리고 여기다 좀 섞고서 이 바닥 흙을 좀 섞고서 이 화분을 묻게 되면은 이 뿌리가 화분이 밑으로 나와 가지고 이 흙에 있는 퇴비도 좀 빨아먹고 그러면은 거름 유지를 오래 할 수 있기 때문에 도마도도 더 굉장히 오래 따서 잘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분에 심는 방법은 가정에서는 공구리 바닥이나 부럭에서는 그릇을 받쳐서 물을 부어 놓으시고 화분을 그 안에다 넣으시고, 그 다음에 밭에서는 화분을 이렇게 묻으셔 가지고 밑에다 거름도 섞고 묻게 되면은 땅속에 수분을 빨아먹고, 밭에 매일 못 가셔 가지고 물을 못 줬을 때도 시드는 것도 덜 시들고 그러니까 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화분을 심으실 때는 꼭 그런 방법을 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분은 큰 걸수록 좋으니까 가능하면은 큰 화분을 하시고, 큰 화분이 없을 때는 이만한 고무통 같은 거 깨진 것도 버리시지 말고 밭에다 갖다서 이렇게 도마도를 심게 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흙을 하나 담아서 놨는데, 그리고 도마도 심으실 때도 이 가능하면은 이 가운데다 이렇게 한 포기로 심으시지 말고 요 양쪽에다가 이쪽에다 한 포기를 심으시고 이쪽에다 양쪽에다 한 포기를 심으시게 되면은 이 가운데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한 포기 심으시는 것보다 이 두 포기를 심는 것이 수량을 훨씬 더 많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꽂으실 때도 이쪽에다 하나 꽂고 이쪽에다 하나 꽂아 가지고 한 2m 정도 되는 걸 양쪽에다 꽂으시고서 위에 뭐 지탱할 수 있으면 끈을 매서 이렇게 해서 쭉 올리면은 도마도가 화방수를 오랫동안 쭉 올려서 많이 따서 드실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꼭 도마도를 심으실 때는 요 가쪽에다가 이렇게 꼭 도마도를 꼭 양쪽에다가 한 포기씩 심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면 화분이 하나라도 도마도를 두 포기를 심기 때문에 한 포기에서 열리는 것보다 도마도가 훨씬 더 많이 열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도마도를 심으셨을 때는 반드시 이 도마도는 젖순이 참 잘 나오는데 요 잎은 따주시지 말고 요 사이에 젖순 나오는 거를 따주시고 이 원줄기 하나만 계속 끝까지 기르시게 되면은 도마도도 굉장히 굵게 열리고 요 화방수가 뭐 10화방이라든지 12화방까지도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뭐 처녀끝이나 아니면 옆에 공간이 좀 넓으시면 파이프를 여기다 바꾸도 위에다 끈을 매서 옆으로 이렇게 가면은 이 원줄기가 계속 한 매디 걸러서 두 매디 걸러서 화방수가 다섯 여섯 개씩 도마도가 열려서 계속 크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도마도를 오랫동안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끊는 이 지주 말뚝이 짧게 되면은 먼저 올라가다 다시 내려와야 되니까 가능하면은 길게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 파이프가 없으시면은 이 저기 끈을 매서 여기 저기 전용 집게로다가 여기다 이렇게 물려놓기, 크는 대로 새겨 가지고 이렇게 아래로 교대로 물리게 되면은 끈도 제가 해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다 심으셔 가지고 만약에 이제 거름기가 좀 없는 것 같으면은 여기다 조금 파고 퇴비를 조금 넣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퇴비가 없으면은 비료라도 조금 여기다 가까이 주시지 말고 좀 떨어져서 요 가운데다 조금 뿌려 주시고 물을 주시든가, 아니면 그렇게 하실 때 하면은 이 도마도가 계속 거름을 빨아먹고 끝까지 오랫동안 잘 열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마도는 제가 이 화분에다 심으라고 자꾸 강조하는 것이, 물론 지주에 이제 땅에다가 이제 물론 두둑을 만들고도 심으시고, 이 화분에다가 도마도를 심으시게 되면은 이 화분은 아무래도 이게 이 흙에 위로 공중으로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고, 또 수분 증발이 잘 되기 때문에 물을 원하는 것만큼 덜 빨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마도가 열리면은 굉장히 맛이 땅에다 심은 것보다 한번 이렇게 심어서 도마도를 따서 드셔보면은 땅에다 심은 것보다 맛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심는 거는 도마도가 수분을 계속 못 먹는 상태로 도마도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 비를 맞는다고 하더라도 절대 도마도가 잘 터지질 않으니까 터지는 것도 덜 터지게 되고 맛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한번 올해는 이 화분 같은 걸 좀 준비하셔 가지고 이 도마도를 심게 되면은 한번 제 말씀이 한번 옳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는 여기다가 화분도 몇 개 해서 이제 도마도도 심어서 이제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확실히 화분에 심은 도마도가 덜 터지고 맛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도마도를 어떻게 하면은 굉장히 맛있게 오랫동안 따시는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도마도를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 비료 쓰시지 말고 퇴비 쓰라는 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 꼭 원줄기만 길고 젖순을 꼭 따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마도를 많이 노지에다 밭에다 두둑을 만들고 심으셨을 때는 도마도를 더 굵게 하려면은 한 6화방, 7화방까지 도마도를 키우시고 그 위에서 이파리 한 3장, 4장 더 키우면서 도마도를 꽃송이를 따버리고서 이파리를 한 5, 6송이 더 위를 키워주시고 그 화방수만 뭐 7화방이고 8화방이고 딱 길러서 잘라버리게 되면은 이 도마도가 더 빨리 좀 크고 더 굵은 거를 많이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또 따 드시고 도마도가 한 7화방까지 다 따서 이제 익을 무렵에 또 옆에다가 한 가지를 또 젖순 나오는 걸 하나 키워서 다시 또 열리게 되면 또 늦게 설이 오기 직전에 또 많이 따서 드시니까 이제 그런 것도 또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도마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흙을 심으시고 자리만 바꿔서 심으시면은 도마도는 제가 매년 심어보게 되면은 그렇게 큰 문제되는 병은 없습니다. 단 이제 좀 진딧물이 조금 이제 낄 수도 있는데 다른 작물에 비해 진딧물도 많이 끼는 편은 아니고, 그래서 물론 약을 주신다고 보면 고추 같은 거 약 주실 때 진딧물 약을 한번 예방 차원에서 주시면은 진딧물이 안 끼게 되면은 이 도마도가 바이러스가 덜 걸려서 도마도가 더 이쁘게 열리고 또 우들두틀하지 않고 이제 그런 게 또 좋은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장 도마도 또 중요한 것이 병은 아닌데, 저희 집에 꼭 도마도 사러 오시는 분들이 도마도 가꾸는 걸 잘 모르셔가지고 도마도가 이렇게 주먹만하게 열리면은 그 배꼽 부위가 까맣게 썩는다 그러는데, 그거는 가장 중요한 것이 병이 아니고 여기 있는 이 석회나 용성인비가 이 땅 속에 이런 화분 속에 안 넣어 주셨기 때문에 그 도마도가 썩는 거니까 꼭 도마도 심으실 때는 이 석회나 용성인비를 이런 화분에 하나 정도면은 저기 종이컵, 커피 먹는 종이컵으로 화분이 큰 거는 반 컵씩만 넣으시고, 화분이 큰 거는 거의 싹 깔려서 이렇게 한 컵씩 넣어서 같이 흙하고 섞고 퇴비랑 섞게 되면은 그렇게 썩는 게 없어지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대추방울 도마도는 워낙 조그맣게 열리기 때문에 좀 이 칼슘이 안 나타나는데, 그 대신에 이 대추방울 도마도는 이 칼슘 성분이 부족하면은 대추방울이 약간 허물이 벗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이 그게 석회 부족이니까, 그것도 대추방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석회를 넣어 주셔야 또 맛도 더 좋아지고 또 잎도 타지도 않고 잘 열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뭐 다른 거는 뭐 자리를 바꾸면 뭐 역병이라든지 풋마름병이라든지 겹둥근이 마름병 같은 건 잘 안 걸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자리를 바꾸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마도를 심으시면 젖순을 안 따게 되면은 여러 가정이를 키우게 되면은 햇빛 투과가 잘 안 되고 또 도마도가 잘게 열리고 또 맛도 떨어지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마도는 꼭 심으실 때는 꼭 예줄로 원순만 키우셔야 햇빛이 잘 도마도 열렸을 때 햇빛을 많이 받아야 또 당도도 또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도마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따먹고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따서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